반갑습니다. 온골요법 연구소 소장 문운석입니다. 문명과 의학이 발달하면 할수록 또한 우리에게 같이 당면하는 것은 바로 수많은 병들이 늘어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수많은 병들이 늘어남에 따라서 우리는 또한 그 고치는 방법이 발달하지만 때에 따라서는 대단히 어려울 때가 많이 있습니다. 무엇 때문에 그럴까? 한 번쯤 생각해 봅시다. 모든 건강을 되찾을 수 있는 방법, 또 그러한 원리는 과연 없는 것일까? 그 원리를 찾아보는 첫 번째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우리가 태어나서 죽는 과정이 바로 생로병사입니다. 이 생로병사는 태어날 땐 온몸이 따뜻하고 청년기에는 온몸이 활력이 넘치고 그를 떠나 장년기, 노년기, 그 다음에 죽음에 이릅니다. 이 과정은 우리 몸이 점점 차가워지는 것입니다. 이럴 때 우리 몸이 차가워질 때 나타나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땀이 적게, 또 땀이 한 곳에서 몰쳐납니다. 또한 물을 적게 마시고 억지로 마시고 물을 마셔도 수분이 흡수되질 않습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우리가 아무도 생각하지 않는다는 것이, 말하지 않는 것이 바로 뼛속이 차가워져 가는 것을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먹고 마신 음식 중에 기름인 요산, 칼슘, 지방이 우리 몸속 살과 뼛속에 굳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몸을 따뜻하게 해야 된다는 것이 사우나, 목욕, 족욕 수많은 것들이 있지만은 살만 따뜻하게 한다는 개념이 있지 뼛속을 따뜻하게 한다는 개념이 없었습니다. 바로 뼛속에서 시멘트처럼 굳어가는 우리의 기름인 요산, 칼슘, 지방, 이것을 녹이는 방법을 알 때 우리 몸속의 혈액순환은 좋아지고 건강은 되찾을 수 있는 방법이 될 것입니다.